할렐루야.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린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설교를 준비한다는 것이 오프라인으로 설교 준비하는 것보다 더 힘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얼굴을 직접 보면서 말씀을 증거할 때는 은혜도 받고 또 여러분의 반응을 통해서 영감도 받는데 컴퓨터 앞에서 혼자 이렇게 말씀을 증거한다는 것이 굉장히 저 자신에게는 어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예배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피차간에 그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은 없겠죠? 이제 호주도 조만간 코로나19의 사태가 이제 끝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다시 만날 때는 더 멋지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이 이제 산상수훈입니다. 영어로는 Sermon on the Mountain이라고 합니다. 산 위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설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년 9월에 그곳에 갔을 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그곳에 가는 팔복교회가 있습니다. 팔복을 의미해서 그 팔각형으로서 이렇게 교회를 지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곳에 가서 별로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성지를 갈 때마다 다른 데서는 다 괜찮았는데 이 팔복교회 가서 화장실을 갔었는데 그래 나올 때 그 앞에서 있는 사람이 이렇게 돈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도 큰 것과 작은 것, 그 가격이 좀 <laughs> 다르더군요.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돈을 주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 팔복교의 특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도행전 20장 33절에 보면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안 내니까 강제로라도 이렇게 제가 내게끔 해서 저한테 복을 주려고 하는 그런 교회가 아닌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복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시는 복을 성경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일반 은총에 의한 복입니다. 일반 은총의 복은 일반적으로 모두가 같이 누릴 수 있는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특별 은총의 복입니다. 특별 은총의 복은 신령한 복으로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현세에서 내세의 복을 누리는 그런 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5장, 6장, 7장의 서론격인 팔복은 특별 은총에 의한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복의 복은 마카리오스 이런 말입니다. 우리는 복을 생각하면은 이런 조건을 가지면은 저런 자격이 되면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이 마카리오스라는 복은 그런 것이 아니라 복된 사람은 어떤 상태인가, 어떤 태도를 갖고 사는가를 이야기해주는 그런 복입니다. 팔복은 영어로 beatitude입니다. Be라는 것은 존재이고 attitude라는 건 태도랍니다. 그러니까 팔복은 이 존재와 태도의 합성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팔복이라는 것은, 이 복이라는 것은 자기 존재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진정한 복인가를 설명해주는 그런 복이라는 얘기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지혜를 무지의 지혜라고 합니다. 무지의 지란 자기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그런 지혜죠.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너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 자인지를 알라, 그런 뜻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친구 중에 카이로폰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델포이 신전에, 아폴로 신전에 가서 물어봤답니다. 이 아테네에서 제일 지혜로운 자가 누굽니까? 그랬더니 신탁에 내려오기를 소크라테스다 이렇게 내려왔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소크라테스에게 가서 네가 이 아테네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그 말이 믿어지지가 않아서 나보다도 똑똑하고 나보다도 말 잘하는 사람들이 이 아테네는 많은데 어떻게 내가 제일 지혜로운 자인가? 소크라테스는 의심을 하면서 당시에 현자라고 하는 사람들을 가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보통 산파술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질문을 해서 답변을 통해서 스스로 깨닫게 하는 그런 대화술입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그 현자들을 만나서 질문을 했는데, 그런데 현자들은 자기네들도 모르는 것을 마치 아는 걸로 착각하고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 이 사람은 아니구나. 또 다른 사람한테 갔는데 그 사람도 같이 모르면서도 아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당시에 현자라는 사람들 다 만나고 나서 결론을 내립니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그래, 내가 지혜자가 맞아. 왜? 나는 최소한 내가 모른다는 것은 알고 있지 않아? 저 사람들은 자기가 모르면서 모르는 것을 모르는데 나는 최소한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지혜자가 맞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마카리오스라는 복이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자기가 철저하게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는 그런 상태의 복이 바로 마카리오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조건이나 자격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그럴 자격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갈릴리 호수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예수의 초기의 사역을 보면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가버나움이 아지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심으로 해서 그 근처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이 팔복교회도 거기서 멀리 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팔복의 첫 번째 복은 그 앞에 가면은 이렇게 조각이 돼 있습니다. 이것은 첫 번째 복입니다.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이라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습니다. The Kingdom of Heaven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천국이란 하늘나라는 뜻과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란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유태인을 위해서 쓴 거기 때문에 유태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Kingdom of God라는 대신에 Kingdom of Heaven이라는 이런 용어를 씁니다. 첫 번째 복이 Kingdom of Heaven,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복도 보면은 Blessed are they are who are persecuted for the sake of righteousness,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는데, 왜냐하면 저들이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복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복을 얘기를 했고, 마지막 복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천국 복음이라, 천국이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복음이란 이야기랍니다. 하나님의 나라, 어떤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예수님께서 처음에 아십니까? 세례 요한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렇고 첫 번째 말씀하신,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에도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이루어진 것, 하늘에서 이룬 것, 나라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의 중심 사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기를 표현한 것은 우리가 적절한 표현, 영어로 already but not yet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Already라는 것은 이 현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not yet 하지만 미래적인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0절을 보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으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내 안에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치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 하나님이 주인된 곳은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까?
로마서 14장 17절을 보면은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면은 우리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임하였다는 얘기죠. 바라고 원하는 것은 여러분 모두에게 의와 평강과 희락이 차고 넘치는 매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첫 번째 이제 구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리켜 이르시되 하면서 팔복이 나옵니다. 저는 오래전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스님들은 설법을 앉아서 하는데 목사님들은 서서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왜 스님들은 앉아서 설법을 하고 목사님들은 왜 서서 설교를 하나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이 부처님이 앉아서 설법을 하니까 그의 제자들도 이게 앉아서 설법하는 거고, 아마 예수님이 서서 설교를 하셨기 때문에 그의 제자들도 이제 서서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산상수훈의 첫 번째 구절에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그러니까 앉아서 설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에 사실 많이 은혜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설교를 하는 이 자세가 선 자세가 아니라 앉아서 하는 자세군요. 이 말씀에 의지를 해서 제가 힘을 얻고 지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팔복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오늘은 팔복의 첫 번째 복, 두 번째 복, 세 번째 복, 네 번째 복까지 잠깐 살펴보고 다음 주에는 이어서 5복부터 8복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습니다. 가난에는 두 종류의 가난이 있습니다. 절대적 가난과 상대적 가난이 있습니다. 상대적 가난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가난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달동네 사람들이 바로 아랫동네 부자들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더 가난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가난하지만 모두 비슷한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다면 그렇게 가난하게 느끼지를 않습니다. 본문의 가난이라는 것은 그런 상대적 가난이 아니라 절대적 가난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적 가난이라는 것은 정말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스스로 너무 부족하다는 것을 그렇게 깨닫는 그런 가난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고백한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나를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등 철저하게 자신의 죄와 어리석음을 고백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복은 애통하는 자의 복이라고 했습니다. 애통이란 자신의 죄에 대한 애통입니다. 죽음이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입니다. 생명이란 분리된 관계가 회복된 상태입니다. 자기의 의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무리 노력하지만 자기의 의로 행위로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두 손 들고 나와 애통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호라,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누가 나를 구원할까? 그렇게 바로 애통하는 사람, 그런 애통을 얘기했습니다. 그런 애통하는 자가 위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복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온유한 단어는 야생마에서 나왔습니다. 야생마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달려가지만 방향이 없기 때문에 천방지축이죠.
하지만 주인이 이 야생마를 길을 들여서 그 야생의 힘을 한 곳으로 집중한다. 바로 이럴 때 그 단어가 온유란 단어입니다. 온유란 단어는 힘과 방향이 합해진 단어입니다. 힘은 있는데 방향이 없다면은 그것은 방종입니다. 방향은 있는데 힘이 없으면은 그것은 구호에 불과합니다. 온유란 힘과 방향이 하나된 상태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복이 있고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네 번째 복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서의 의는 행위의 의가 아니라 관계의 의입니다. 자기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입니다. 의인이란 의로운 분이 의롭다고 칭할 때만이 의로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칭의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의로워질 수가 있겠는가? 의로운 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두 개를 합해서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의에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들이 배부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의 팔복 중에 네 가지의 복을 같이 읽어보면서 이제 말씀을 마치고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다음 주까지 여러분한테 바라고 여러분한테 제시하는 것은 이 팔복을 다 외웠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팔복을 외움으로써 이 두 번의 설교를 통해서 팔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우리의 심령에 새겨서 우리의 삶 속에서 팔복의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존귀의 영광과 찬양을 주님 앞에 돌립니다. 이 코로나19의 사태로 정말로 세상이 아파하는 가운데에도 비록 온라인이지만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은혜가 은혜된 줄로 알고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모든 것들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서 힘들어하는 자, 아파하는 자들 참 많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확진자에게는 치유의 광선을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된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